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책 내용도 물론 재밌지만 가끔은 그 책 한 권이 우리 손에 들어오기까지의 그 뒷이야기가 훨씬 더 흥미로울 때가 있잖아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가 바로 그런 케이스입니다. 어떻게 보면 평범한 지리학 책 한 권이 어떻게 독자를 만나는 흥미진진한 모험을 시작하게 됐는지 그 여정과 책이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를 함께 따라가 보시죠. 왜 교육은 모험이 될 수 없을까? 이 책은요, 바로 이 도발적인 질문 하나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여정도 바로 이 질문에서 출발할 텐데요. 아니, 지리학이라고 하면 뭔가 좀 지루하고 그저 암기만 해야 하는 과목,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사실은요, 이 지리학이야말로 세상을 이해하는 가장 흥미진진한 모험이 될 수 있다는 걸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모든 모험은 한 번역가의 개인적인 프로젝트에서 시작됐다고 해요. 참 때로는 인생에서 어떤 문이 닫히는 게 전혀 새로운 문이 활짝 열리는 계기가 되기도 하잖아요. 딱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야기의 주인공인 번역가분이 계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대학교에서 하던 강의를 잃게 된 거예요. 말 그대로 커리어의 기로에 서게 된 거죠. 근데 있잖아요. 이렇게 갑자기 주어진 자유시간이 오히려 완전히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볼 기회가 됐다는 겁니다.
이분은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아, 이참에 번역 한번 해볼까? 하고 마음을 먹으신 거죠. 그리고 마침 고등학교 선배가 일하는 출판사에 직접 연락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인연이 아주 중요한 전문적인 기회로 딱 바뀌는 그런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책을 번역할까 고민을 했겠죠. 그러다 앨러스터 보네트의 지리학이란 무엇인가 라는 책을 발견합니다. 처음에는 이천팔 년판을 번역하려고 했대요. 근데 여기서 진짜 와, 이건 운명이다 싶은 일이 벌어집니다. 출판사에서 알아보니까 바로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모든 내용이 싹 업데이트된 최신 개정판이 나와 있었던 거예요. 이 기가 막힌 타이밍 덕분에 가장 따끈따끈한 오늘날의 이야기를 담은 지리학 책을 우리 독자들에게 소개할 수 있게 된 거죠. 정말 신기하죠?
근데 여러분, 책을 번역한다는 게 단순히 글자만 바꾸는 작업이 아니잖아요. 이건 뭐랄까, 책의 핵심 매력을 새로운 문화권의 독자들에게 어떻게 전달할지 책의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주는 과정에 훨씬 가깝습니다.
자, 이 슬라이드 한번 보세요. 원래 제목은 What is Geography? 말 그대로 지리학이란 무엇인가입니다. 굉장히 학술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딱딱하죠. 그런데 한국어판 제목은 세계를 읽는 지리의 힘으로 바뀌었어요. 어떠세요? 지리에게 힘이라는 단어를 붙여주고 세상을 읽는다는 능동적인 표현을 쓰니까 와, 훨씬 더 역동적이고 흥미롭게 다가오지 않나요?
사실 이 제목 뒤에는요, 아주 치밀하고 영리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일단 원제가 주는 그 딱딱한 느낌, 그거부터 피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게 또 기가 막힌 게 우리나라 중학교 교육과정에 비슷한 이름의 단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한테도 훨씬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거죠. 거기다가 이미 베스트셀러인 팀 마샬의 지리의 힘 시리즈, 다들 아시죠? 그 책의 인지도까지 자연스럽게 등에 업은 거예요. 한마디로 지리학을 세상을 해석하는 강력한 무기처럼 포지셔닝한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책의 핵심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책에서는 현대 지리학이 우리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두 개의 큰 기둥 위에 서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 첫 번째 기둥, 바로 환경 지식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우리가 지금 기후 위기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바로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이 행성의 물리적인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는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둥은 국제 지식입니다. 우리가 흔히 지정학이라고도 부르는 바로 그거죠. 전 세계 국가들의 정치, 경제적 관계가 얼마나 복잡하게 얽혀서 돌아가는지 그 큰 그림을 파악하는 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책에 던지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이거예요. 이 두 가지 지식이 더 이상 그냥 교양 과목이나 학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우리 모두의 생존과 직결된 말 그대로 살아남기 위한 필수 지식이라는 거죠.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우리 일상이랑 연결되냐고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갑자기 가을인데도 날씨가 너무 춥다. 왜 그럴까? 아, 이게 기후 변화 때문이구나 하고 연결 짓는 것. 이게 바로 환경 지식의 영역인 거예요. 또 다른 예로 저 멀리 다른 나라 정치인이 한마디 툭 던졌는데 갑자기 희토류 공급망이 흔들리고 그 여파로 내 주식 계좌나 비트코인 가격이 막 요동치는 경험 해보셨죠? 이게 바로 국제 지식이 내 지갑 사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순간입니다. 보세요. 지리는 이렇게 우리 삶 아주 가까이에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수많은 학문 중에서 왜 하필 지리학일까요? 지리학만이 가진 특별한 힘은 대체 뭘까요? 그건 바로 이렇게 쪼개지고 분리된 세상의 지식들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강력한 다리 역할을 한다는 점입니다.
요즘 학문들을 보면요, 점점 더 좁고 깊게 파고들잖아요. 전문화가 엄청나죠. 심지어 같은 지리학과 안에서도 자연을 연구하는 학자랑 인간 사회를 연구하는 학자가 서로 대화를 안 할 정도라고 하니까 말 다 했죠. 바로 이 지점에서 지리학의 진짜 가치가 드러나는 겁니다. 지리학은 자연과학과 사회과학 이 둘을 잇는 튼튼한 다리가 돼서 우리가 숲과 나무를 동시에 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통합적인 시야를 선물해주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기후변화나 국제 분쟁처럼 이렇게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문제들을 어떻게 한 가지 관점만으로 풀 수 있겠어요? 절대 불가능하죠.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하나로 엮어내는 이런 총체적인 접근, 이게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게 바로 지리학이 가장 잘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무리를 해볼 텐데요. 이 책과 번역가의 여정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과연 뭘까요? 그건 바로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 즉 지리학자처럼 생각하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지리학은 항상 창문 밖의 세계를 이해하고 또 그 세계에 참여하는 것에 관한 학문이다. 와, 이 마지막 문장이 정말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지리라는 건요, 단순히 지식을 머릿속에 넣는 걸 넘어서 우리가 발딛고 사는 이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이끄는 일종의 생각의 틀이자 행동의 출발점인 셈이죠. 자, 오늘 여러분의 창밖 세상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한번 다르게 보이지 않으세요?